안녕하세요, Juniverse입니다. 오늘은 소장 trouser 추천 베스트 3를 준비했어요. 평소에 입는 바지들로 추천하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매 경로, 소재, 바지 종류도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소장 trouser 첫 번째는 뉴스랩의 와이드 치노 팬츠입니다. 여기서 잠시 치노 팬츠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가 데님 소재로 만든 바지를 청바지라고 하듯 chino라는 두꺼운 면 직물로 만든 바지를 치노 팬츠라고 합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이 면직물은 chino, 즉 중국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의견이 많은데 정확히는 중국에서 온 이 원단 때문인지 아니면 이 소재를 사용했던 중국 원단사 때문인지는 명확하지 않아요. 정확한 것은 19세기 미국군과 영국군에서 입던 치노 팬츠가 민간에 유입되면서 현재와 같이 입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슬랙스보다는 캐주얼하고 청바지보다는 클래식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소장한 제품은 20SS 제품으로 20년 5월에 구매했습니다. daily로 아직까지도 많이 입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품 특징으로는 적당한 wide fit에 허리 양옆으로 버클이 있어서 사이드 조절이 가능해요. 전 반팔티와 이 와이드 팬츠를 매치할 때 일부러 티셔츠를 넣어서 입은 후에 버클을 밖으로 빼내는데요. 이것이 심심한 look에 버클 포인트를 줄 수가 있거든요. 원단으로는 영국의 브리즈번 모스사의 원단을 사용했고요. 입어보면 고급스러운 느낌과 약간의 광택도 느껴져요. 코디도 어렵지 않은 팬츠라 너무 formal한 상의만 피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두운 색보다는 밝은 색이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확실히 와이드 팬츠만 잘 입어도 스타일리시한 감각이 확 살아나는 코디가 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부담스럽게 wide한 fit이 아니니 아직 스키니만 고집하던 분들도 한번 도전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이 trouser의 구매처는 IM샵이라는 수원의 한 편집샵이고요. 저는 그때 마침 재난지원금을 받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뉴스랩은 지금 SSF에도 입점해 있어요. 보다 많은 상품을 원하시면 가로수길에 있는 옵세큐라 스토어에 데이트나 아니면 친구들하고 놀러갈 때 들려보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20FW에 출시한 색상은 베이지, 블랙, 브라운이 있어요. 가격은 21만 8천원입니다. 소장 trouser 두 번째는 엘무드의 S4 semi wide 슬랙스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trouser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제품이고요. 하지만 저는 이 바지가 가성비 중에 가성비라고 생각해요. 구매하고 1년이 지난 지금도 입을 만큼 내구성이 좋고요. 와이드 팬츠가 조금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먼저 semi wide 입문을 권유드리겠습니다. 가격에 비해 터치감이 정말 좋은 소재를 사용하고요. 아마 색상에 따라서 이 원단감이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구매한다면 무조건 벨루가 색상으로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벨루가 색상이라지만 실제로는 밝은 charcoal색에 가까워요. 전에 하나 샀던 것을 못 입게 된 적이 있었는데 다시 같은 상품을 주문해서 입을 만큼 괜찮은 제품이고요. 이름이 왜 S4인지는 모르겠으나 엘무드 브랜드의 signature fit이라고 하더라고요. 편안하면서 떨어지는 실루엣이 참 예쁩니다.
그리고 이 엘무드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이 CS예요. 한 번은 반팔티를 산 적이 있는데 이 어깨 쪽에 마감이 좋지 않은 거예요. 바로 제품 문의에 사진을 찍어서 올리고 반품 요청을 했더니 정말 빨리 반품을 진행해 주셨던 기억이 있어요. 색상은 블랙, 벨루가, 베이지, 브라운이 있고요. 그냥 벨루가로 사시면 됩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가격은 56,000원 정도입니다. 구매처는 엘무드 공홈과 무신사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소장 트라우저 추천 세 번째는 라벨 아카이브의 헤비코튼 트윌 팬츠입니다. 라벨 아카이브는 제가 바지 살 때 꾸준히 애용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핏이 예쁜 팬츠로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domestic이고요. 매 시즌 여성 라인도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깔끔한 룩을 좋아하시는 여성분들은 여기서 옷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우연히 창업한 분들 인스타를 팔로우하게 됐는데 멋있는 사람들이 디자인해서 더 예쁜 옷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177에 69kg인데 사이즈 1로 갔거든요. 소재, 핏, 기장감 어느 하나 빠지지가 않는데 다만 허리가 너무 얇아요. 제가 평소에 29나 30 정도 바지 사이즈를 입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더 작았습니다. 사이즈 1은 28 정도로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만약 허리가 맞는다면 착용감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소재로는 두께감 있는 코튼을 썼습니다. 한겨울에 입어도 춥지 않을 만한 소재예요. 그리고 원단 패턴이 굉장히 유니크한데요. 사선으로 들어간 무늬가 독특한 터치감과 남성스러운 느낌을 줘요. 이번에 트윌 소재에 대해서도 궁금해서 좀 찾아보게 됐는데요. 트윌이란 실을 두 올 이상 꼬아서 만든 원단을 말합니다. 때문에 표면에 올이 사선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마찰에 강하고 구김이 잘 생기지 않으며 세탁 후에도 변형이 적어서 다양하게 활용해요. 핏감은 스트레이트 핏이고요. 옆에서 봤을 때 일자로 촥 떨어집니다. 라벨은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 구매자들의 핏 만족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팬츠의 구매처는 라벨 아카이브 공홈이고요. 구매 시기는 20년 8월 정도였을 거예요. 색상은 블랙과 카키 두 가지가 있어요. 라벨은 솔드 아웃 되면 잘 팔리는 상품의 경우 3차, 4차 재입고까지 있으니까 한번 기다려 보시길 추천합니다. 저는 카키 색상도 살까 고민 중이에요. 가격은 95,000원입니다. 지금까지 소장 트라우저 아이템들을 모두 추천해 드렸습니다. 제가 평소에 실제로 자주 입는 바지들로만 추천해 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